오늘은 예 다들 아시다시피 할 거 떨어져서 뭐 재밌는 거 없나 이러고 좀 어슬렁 어슬렁 거리러 왔습니다. 재밌는 이슈라던가 이런 거 좀 레카 걸 만한 거 좀 뭐 없나. 예. 저는 거기 들어간 지가 오래됐어요. <laughs> 왜, 왜 내가 거기를 아직 안 들어왔을 거라 생각하지? 제가 여기를 삼월 팔일에 들어왔네요. 예. 아, 예. 아, 예. 뭐, 뭐, 다른 말은 안 하겠습니다. 예, 그냥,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, 이게? <laughs> 결국 레카는 레카인데, 이제, 약간 덜 음지의 레카랑 음지의 레카라고 해야 되나? 아, 애초에 양지에서 음지로 안 내려갔으면 이런 말 안 들었다고. 그거 생각해보니까, 저번에 내가 왜 이렇게 됐었나 이야기했던 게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? 저 새끼 저렇게 된 건 내 탓 아니다! 니 탓이다, 어쩌고 하던 거.
제가 말씀드렸지만 류으미 제 영향 받은 친구 아니에요. 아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대정령 영향 받은 사람인데 저한테
아니야.
아니 뭘
붙이면 안
그거
자꾸 내 영향을 받았대.
돼요.
너가 뭐 했는데 어?
아니 나는 씨발 나 가만히 있는데 아니
아니
본인의
어?
날조잖아요.
이지랄.
고맙습니다. 뒷담 까신다길래, 씨발놈들아.
아, 여러분 저희 새로운 친구 초대했습니다.
아 젠더 뭐야?
류으미 너가 아까 말했잖아. 김진우 때문에 방송 세계에 약간 입문했다. 너 그렇게 말했잖아. 맞지? 비슷하게.
아, 처음에 그러니까 난 유튜브만 하고 있다가 저 형이 갑자기 마피아 하실래요?
잘 안 고치고.
이러고 잡아왔었어.
죄송합니다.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그런 접근으로 생각하면 그게 맞고요.
뭐 그때도 이야기했던 거긴 한데 사람 부르고 하는 건 지누 형 영향이 있기는 좀 해도 사실 전부가 지누 형 영향이다라기보다는 조금씩 영향을 받아가지고 합쳐졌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?
이렇게 사람들 모여있는 거 보니까 방송이 거의 한 이천십팔 년, 이천십칠 년도로 돌아간 거 같네요.
어, 아, 스카이프 하는 것 같네.
와, 언제적 스카이프냐 진짜.
아,
저는 그때면은 시청자예요.
류미가 자주 보던 방송이 뭐야 도대체?
그 여기 계시는데요. 지금 대정령, 똘킹, 김진우, 코렛트, 개구멍 여기가 다 모여있어요. 여기가 저를 만든 주범이거든요. 똘킹님 옛날에 티모 찾기 할 때부터 봤었고, 정령님 옛날에 무서운 게임 할 때에도 많이 봤었고, 그 구멍님 한창 플랜츠 오브 좀비 가든 워페어였나?
아 진짜요?
그거 할 때 뭐 코레트님 패드립 치던 거 보고, 진우 형 한창 배그 할 때랑 그 푸테 할 때 보고 이랬었거든.
기억난다. 내 거 이천십사 년에 롤했던 영상 보면은 이 새끼 야스오로 시참한 거 있어.
아 진짜?
<laughs> 아 진짜?
아, 제,
닉네임이 진짜 류음이야. 자, 여러분 초월 모드 오리아나 플레이입니다. 이번 판.
저 씨발 저거 다 저 종합 선물 세트로 나오니까 저런 키메라가 나오지. 아, 저 어떻게.
와 진짜, 진짜 악몽의 융합체 약간 그 느낌이네 류으미.
어.
와 잘못된 거는 다 흡수했네.
아 이래서 어렸을 때 좋은 걸 많이 보고 자라야 되는구나.
좋은 거를 흡수해야지.
아, 그걸 본인이 말하면 좀 이상하지 않아? 약간 말할 때 막 양심의 가책이 막 느껴지지 않아? 그런 말하면?
아니 근데 본 건 본인의 선택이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저렇게 된 거는.
넌 이제부터 악몽의 융합체다 이 새끼야. <laughs>
음.
예, 뭐 이렇게 보면은 양지에서 음지로 한 게 아니라 태생이 음지일 수밖에 없었던 뭐 그런 거죠. 예.